오늘은 제가 답답한 도심에서 벗어나서 자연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진짜 멋진 오버랜딩 코스로 떠나볼 텐데요. 지난번에 저희가 충청도편을 오버랜딩을 한번 갔다 왔었고요. 네. 이번에는 강원도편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특별히 낚시 전문가를 한번 모셨어요. 안녕하세요. 더실로우라고 합니다. 네, 낚시 전문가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베스 낚시가 전문이라고 들었는데, 네 맞습니다. 혹시 얼마나 되셨어요? 경력은 15년 정도 됐는데 음. 전문가까지는 아니고 그냥 네. 경력만 1 5년이든요그래도뭐 15년 정도 경력이면뭐 네. 이렇게 물가에서 낚시대만 던지면 건져올린다는 뭐그 정도 되는 실력이 되지 않을까 약간 좀 기대가 되는데. 음. <laughs> 그래요? <웃음> 네. <웃음> 제가 알기로는 강원도가 사실 전국에서 <laughs> 가장 캠핑으로서 핫 플레이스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제일 많은 곳이 아마 강원도 캠핑장일 텐데, 뭐 산에도 있고 바다 근처에도 있고. 근데 사실 캠핑장을 간다기보다도 좀더 좋은 좀 자연에서 좀쉴수 있는 음. 곳을 한번 제가 찾아 가보도록 할게. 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멋진 오브랜드 한번 가볼까요? 네, 한번 가보시죠. 출발시죠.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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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ing rocks so innocent I never thought I'd ever hold your hand but there's something in the sunset feels different this time there's a feeling if you feel it baby I don't want to hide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아까 아침에 오전에는 미세먼지가 좀 심했는데 지금 이쪽 강원도 쪽으로 넘어가니까 날씨가 되게 좋아요 서울 쪽도 날씨가 괜찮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미세먼지가 좀 떴었는데 서울은 어때요? 여러분들이 괜찮은 장소 있으면은 한번 올려주시면 제가 시간 되면 거기도 한번 찾아갈 수 있으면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일단 지금 목적지는 소양호 쪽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You don't gotta stay friends forever Friends forever. We don't gotta stay friends forever. No. 이제 아, 배스가 이제 딱흡입을 하면 이게 싹 들어간대 가 입으로 네. 그때배장님이 그걸 느끼시고 쿡셋을 하시는 거죠 그걸 어떻게 느껴 입질이 오면 이제 로드로 땡겨서... 똥 하고 합니다. 아, 뭐가 와? 예. 아나 그거 한 번도 못 느껴봤어 요 보통 뒤에 확인했으면 네. 이제 바로 뭐 네. 이렇게 뭐막 이렇게 안 보고 아, 던져? 예던져보죠 <laughs> 그쵸 그쵸 <웃음> <웃음> 너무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번에 실장님이 너무 긴장을 하셨어. 요 한번 위 Without so, a sound, we take a step. Inside our hearts are racing. If it takes forever, we'll get there together. 해가 지금 많이 넘어갔어 근데 우리가 지금 자리를 잘못 잡은 것 같아요 네? 여기가 뱃스의 포인트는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허허벌판 <laughs> 이런 곳에서는 아 사실 풍광 보러 왔다가 네. 같이 겸사겸사 뱃스도 잡아보고 낚시도 해볼라 했는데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해야 될것 같아요 내일 여정 이 있으니까는 다른 데로 가야 되지 않을까 철수를 한번 하시죠 마지막으로 한 번만 예. 던지고 마지막 캐스팅 So As we run into the sun, sometimes I know we're gonna fall down. Hold my hand and we'll get up. I know we're gonna make it somehow. 주문진 쪽에 가는데 거기 주문진에 좀 괜찮은 한적한 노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시는가요? 어 낙산사 주차장을 카미님께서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낙산사 주차장 검색을 바로 지도를 띄워 드릴게요 이쪽인데 어, 미셸님께서는 양양 갭마을 해변 그러면 여기서 우측에 잠깐만 여기, 여기 네, 조음시터에다가 네. 세워놓을게요 우리 카미사마님 제가 낙산사 주차장을 찍었어요 근데 여기가 나와요 낙산사는 요쪽인데 낙산사 주차장이 지금 여기인데그 여기서 일출을 볼 수가 있나요 음... 텐트를 치고 볼 수는 없네요 우리는 딱눈 뜨면 딱 텐트에서 딱 일어나가지고 딱 일출을 보고 싶어요 텐트 안에서 응 음, 중원아 그래? 네. 갯마을 해수욕장으로 가시는게 좋습니다 서에서부터 소양강 그리고 낚시도 한번 했었죠. 예, 낚시도 한번 하고 물론 잡지는 못했지만 이제 소양강에서부터 이곳에 갯마을 해변에 지금 도착을 했는데 저희 그 아이케보 오너 유저분이 여기는 소개시켜준 곳이에요. 여기 와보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바깥에 바다 그 파도 소리도 들리고 아침에 저쪽에서 이제 일출을 보면서 아침을 맞이할 것 같은데 내일 아침에 다시 한번 찾아뵙는 걸로 할게요. 아, 오늘 진짜 고생 많았어요. 고생 많이 해주셨습니다. A summer rain is passing over. Feels like your dream. I could run and look for shelter, but you hold on to me. 사실 오늘 구름에좀 가려 가지고 일출을 또못 보나 걱정했는데 저렇게 진짜 수평선 타고 진하게 선명하게 저렇게 올라오는 거 완전 처음 봤어요. <목소리> 'Cause the answer is yes. I'll spend my whole life just being caught up in your eyes. Oh. Don't 와 이게 코너 돌자마자 이게 해안도로 또 다른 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쪽 해안도로는 또 느낌이 다르죠. 아까 그냥 바로 바다만 보이는 곳하고 완전 다른 것 같아. 요 그죠? 네, 진짜 경이로울 정도로 멋지네요. 지금 강원도 갯마을 해변에서 지금 이쪽으로 넘어왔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음, 홍천이에요, 홍천. 여기도 같이 강원도권인데, 홍천인데, 어 바닷가하고 느낌이 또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일단 사이트 도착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이거 보니까 제가 또, 또 살살 고파지는데? 그러니까요. 이번에 힐링 제대로 하고 갑니다. 아유, 진짜 너무 좋은 하루하루였어요. 일출도 보고. 아, 근데. 네. 코스가 너무 길어가지고. 네. 지금 우리 어디지? 양양 주문진에서부터 지금 다시 이 이제 도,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홍천으로 온 건데, 다음번에는 조금 코스를 조금 짧게 가는 것도 음. 좀, 좀 조금 더 여유롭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1박 2일간 제가 강원도편 오버랜딩을 즐기고 왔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오다 보니까 정말 색다른 곳 그리고 가보지 못한 곳을 가보게 돼가지고 정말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우리 셀로님은 어땠어요? 일단은 오버랜딩이란걸 처음 접해본 저로서는 기분이 좋았고 좋은 곳들을 많이 보게 돼서 재밌는 여행이지 않았나 네, 이번 강원도 오버랜딩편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뵐게요.